Welcome to Jenny's Drugstore. 오늘 영상은요, 제가 백화점 대표님들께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몸을 준비하면서 대회 같은 거를 준비를 하면서 어, 식단 같은 것도 챙겨 먹어야 되고 이제 탄수화물을 좀 낮춰서 먹으려고 이제 백화점 이런 지하 식품점을 찾아, 찾으러 갔었어요. 물론 그나마 식당은 좀 낫더라고요. 식당 같은 경우는 뭐 한식, 뭐 일식, 중식 이렇게 여러 가지 구색을 맞추어 놓은 식당들이 좀 있잖아요. 뭐 퓨전도 있고 뭐 스테이크도 썰 수도 있고 이제 고기 뭐 샤브샤브 이런 것들도 이제 먹을 수가 있어서 그나마 좀 나았는데요. 어, 그렇게 식사를 완벽하게 하기에는 좀 양이 많아가지고 이제 제가 지하 식당에 있는 그런 식품 코너들 같은 거를 이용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어, 제가 이제 돌아다녀 봐도 먹을 수 있는 게 뭐 샐러드나 고기류 없나 이렇게 보면 족발, 뭐 보쌈 이런 것밖에 없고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어, 무조건 다 빵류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빵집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베이커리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스콘집, 아이스크림집, 초콜릿집, 떡집, 탄수화물, 고탄 관련된 매장만 너무 수두룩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지하로 내려올 때 냄새 나는 거는 오직 베이커리류고요. 뭐 스콘, 뭐 타르트 이런 것들은 다 매장이 다 각각 있고 막 프레첼 이런 것들이 뭐 이런 식으로 빵류 같은 것만 너무 많이 널려 있어가지고 이제 저는 어, 백화점에서 뭘 사 먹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이제 대표님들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그 육식이나 저탄, 그러니까 탄수화물은 줄여놓고 이제 좀 양질의 그런 식품 같은 거를 좀 들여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요. 가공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사실 몸에 좋지 않은 거는 사실이거든요. 이게 과잉의 포도당이 우리 인체에 들어오면 우리 인체의 단백질이랑 지방이랑 결, 결합을 해서 최종 당화산물 같은 것도 만들고요. 이 최종 당화산물은 왜 나쁘냐면 이 노화랑 직결이 되기 때문이라고 그 전에 아마 영상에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탄단지 이런 것들을 이제 구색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지방, 양질의 지방 같은 것도 이제 잘, 어, 만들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고요. 물론 이제 마진이랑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물론 탄수화물 관련된 게 조금 더 이제 저렴하게 그 소비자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거 알고 있지만 어, 조금 더 건강한 사회와 건강한 세상을 위해서는 영양소의 밸런스 있는 그 매장들을 조금 더 들여놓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아, 이게 현실이랑 뭐 이런 것들이 맞지 않는 것도 제가 조금 이해는 하지만 정말 저 먹을 거 없어요. 먹을 게 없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한테는 백화점 지하 식품 매장이 별로 없고요. 만약에 이제 그 지점별로 좀 틀리다 하면 조금 더 이제 구색을 좀 더 맞춰 놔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백화점이랑 아주 친하게 지내고 있고요. 네, 조금 더 건강한 네, 식품을 제공을 해 주어야 우리나라 국민들도 이제 건강한 식품을 또 먹고 더 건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비만율이 아주 상승을 하고 있고, 이 비만율 상승은 곧 그 질환이랑 질병, 만성 질환이랑 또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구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기서 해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우중충해서 제가 이렇게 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항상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